안녕하세요. 자, 이제 물이 아주 아주 오 여기 빠질까봐 겁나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기
전 진입니다. 알고 계시죠?
아유 그때 그때요. 이놈 때문에 실패를 해가지고. 자, 여러분 여기서부터 컷을 할 건데요. 자, 여러분, 자, 여러분 마음속으로 삼을 세고 계세요. 하나, 둘, 셋, 왔어요. 자, 됐습니다.
네, 바닥만, 네, 그리고 바닥만 찍겠습니다.
여기 예쁘네요. 네.
걷는다는 걸 표시해줘야 돼요.
번호판 찍으면 안 돼가지고 내가
어쩔 수 없어요. 도로라서.
찍으면, 아니 이 오빠라는 사람이 저를 바깥쪽에 놓고 지가 안쪽에 들어갔어요.
알았어, 알았어.
어려 됐네요. 어려. 제 신발
아, 낙엽이 많아요. 지금은 십일월 십오일 일요일이에요.
너무 일요일입니다. 현재 시각 잘 모르겠고요. 시계 보고 보세요.
어, 여기 논!
논이다! 우와 맛있겠다. 저 상태로 먹으면 배탈 걸려요.
아, 이미 모내기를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모내기래. 이미 다 걷었네.
걷었어?
걷은 거야.
이미 걷었네요. 저거 먹으면 좋대요.
걷은 건가? 아니야, 다시 심은 건가? 모르겠다.
어, 아니 심었네, 심었네.
아니야, 빨리 바닥. 사람이 간다. 바닥만 본다.
사람이 왔어요. 안 돼요. 제가 모자이크 처리는 하기 귀찮기 때문에.
계속 가자. 와, 야, 저기가 산이에요, 산, 산, 산.
우와, 쩌네요. 쩌네요. 산이 이렇게 제 키가 작아가지고 죄송합니다. 자,
야, 하늘이 너무 맑아요.
자 하늘을 다 얼굴 치우세요. 대가리 나보다 큰 사람. 자, 됐어요?
야, 너무 잠깐 보여줬다.
차 소리가 경쾌하네요. 아주.
야, 너무 잠깐 보여줬어. 한 번 더 보여줘.
아, 제가 주사를 맞아가지고 어, 버스.
그만해.
자, 쓰레기 봉. 차 바퀴도 어, 저작권이에요.
아니, 차 바퀴는 아니고 차 번호랑,
차 번호랑 그런 게 다 저작권이래요.
네네네.
오천만 원 물어야 된대요.
막 그 아파트 이름이나 그런 건 상관없는데,
어, 그러면은 한국 아파트. 뿌 왔어요.
한국, 대한민국 아파트.
아유, 진짜. 한심한 오빠예요.
가자, 빨리.
응?
가자고.
그래, 가자.
아, 플레이, 플레이, 카지노, 플레이, 플레이.
플레이, 플레이. 아, 이름을, 이름을! 아니, 참 큰일 날 소리 했어요.
나의 이름은 진, 탐정이죠.
나의 이름은 다람이, 탐정이지. 아, 탐정까지는 아니고, 그냥.
아, 그만, 아, 이제 그만 찍죠. 에이.